네, 안녕하세요. 김로로입니다. 지금 핑크 색깔 수박 주스 먹으면서 핑크 레이크를 가고 있습니다. 30분 후면은 거기 노을이 져가지고 더 멋있대요. 저희가 되게 늦게 가는 게 아닐까 막 고민했는데 30분 후에 더 멋있어진다고 그 노을 때문에. 그래서 엄청 기대 중이에요. 여러분 도착했는데 이렇게 해가 이렇게 떠 있는데 핑크색이 아니에요.
I come here 2016 and then never come here.
어? 어? Still! See, still pink!
Yeah, yes. <laughs> Maybe until sunset in another 2 hours.
어! 핑크색! 진하진 않은데 핑크색이야. 여러분 여기가 핑크 호수입니다. 아직 핑크 멀리서 보니까 핑크가 아니었는데 가까이 보니까 핑크색이에요.
You want to take the picture for you?
와, 핑크 핑크 너무 신기해. 지금 저 하얗게 비치는 게 위에 구름 떠 있는 게 반사돼가지고 비춰지는 거거든요. 아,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지금 핑크호수 보겠다고 사람들이 이렇게 와 있어요. 사진 찍고. 오늘 일 끝나고 온 거여서 이게 어두워지니까 반사가 돼가지고 잘 안 보여요. 근데 지금 제 눈에는 완전 핑크로 보이거든요. 근데 이렇게 카메라에 담으려고 하면 핑크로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약간 연 핑크? 근데 이게 낮에 오면 엄청 진한 핑크예요, 여러분. 핑크 호수예요. 약간 동화 속에 있는 것 같지 않아요? 멜번 오시는 분들, 멜번 사시는 분들 여기 꼭 한번 와보세요. 이번 주까지 되게 덥다고 하는데 이번 주 지나면 엄청 되게 추워진다고 하거든요. 그 전에 날씨 더울 때 지금 이렇게 바뀌어 있으니까는 꼭 보러 한 번씩 오세요. 핑크 호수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이렇게 이어져서 뺑 돌아서 이렇게 여기까지가 다 핑크 호수예요. 아니, 오늘 이렇게 핑크색으로 변할 줄 알았으면은 좀 꾸미고 오는 건데 오늘 쌩얼에 립스틱 하나 바르고 급하게 일 끝나고 와가지고 아쉬워요. 오늘 아니면 제가 이제 올 시간이 없어서 아쉬워요. 핑크색. 다들 예쁘게 꾸미고 원피스 같은 거 예쁘게 입고 오셔서 이거 배경으로 지금 진짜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. 저는 오늘 틀렸네요.
I found a dream that I can speak to. I found a dream that I can speak to. I found a dream that I can speak to. I found a dream that I can speak to.
근데 냄새가 약간 비린내 같은 냄새가 난다.
That I can speak to. I found a dream that I can speak to. I found a dream that I can speak to. I found a dream that I can speak to. I found a dream that I can speak to. I found a dream that I can speak to.
이거는 지금 아이폰 6인데 카메라마다 핑크 색깔이 다르게 나와요. 지금 이 카메라가 더 현실감 있게 나온 거예요. 지금 뒤에 보면 좀 흐릿해가지고 잘 모르시겠지만 우리 눈에는 이렇게 되게 핑크색으로 보이거든요. 여러분, 핑크호수 가실 때는 이 우버를 이용하세요. 우버는 택시랑 비슷한데 개인이 운영하는 차량으로 목적지까지 이동해주는 약간 카풀 같은 서비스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가시면은 택시보다도 요금이 저렴하고 사용하는 방법도 엄청 간단해요. 그래서 우버 앱을 먼저 다운을 받으시고 이 앱을 키세요. 그래서 여기 들어오시면은 먼저 가입을 하셔야 돼요. 근데 저는 이미 가입이 돼 있어서 이렇게 나오는 건데, 가입을 하시면은 카드 결제 수단 카드를 등록하시고요. 자기 개인정보 이렇게 등록하시면 바로 이 서비스 이용하실 수 있거든요. 핑크호수가 웨스트게이트 파크거든요. 그래서 목적지를 먼저 검색을 하시고, 그래서 지금 현재 있는 위치에서 내가 가려는 목적지까지 길이 이렇게 나와요. 우버를 부를 때는 이 밑에 보시면 이게 우버 메뉴거든요. 이렇게 여러 가지 메뉴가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인기 제품에 우버 X가 있거든요. 제일 저렴한 거예요. 우버 X를 누르시면 여기에 몇 명까지 탈 수 있고 얼마하고 그리고 도착 시간, 예상 도착 시간 이런 게 다 나와 있어요. 그럼 얘를 완료를 누르시고 우버 확인을 누르시면 돼요. 그 여기 위에 카드 내가 등록해놨던 게 이렇게 보이잖아요. 이 카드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부르면은 이렇게 이제 우버 확인을 누르면은 기사님들한테 이제 콜이 가거든요. 기사님 정보랑 전화번호. 그러면 여기서부터 내가 부른 우버가 어느 정도 오고 있는지 다 확인할 수 있고요. 여기 밑쪽에 기사님 정보가 같이 나와요. 전화번호도 더 나오고, 만약 내가 이렇게 기사님이 어떻게 오는지 경로를 보고 있잖아요. 근데 기사님이 반대쪽으로 가고 있어. 그러면 전화해가지고 어디 어디 위치 앞에 있다고 정확하게 얘기해 주시면 좀 더 빨리 와요. 결제는 이미 선지불하고 후 이용하는 거거든요. 그렇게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그리고 가실 때 진짜 핸드폰 배터리 잘 남아있는지 꼭 확인하세요. 그러니까 제가 다녀와 본 결과 버스로 가기에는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우버를 꼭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거기 가면은 버스 정류장이 핑크 호수에서부터 좀 멀리 떨어져 있어요. 그래서 한 30분은 걸어야 되거든요. 꼭 오실 때도 우버를 이용해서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